자, 반갑습니다. 단타튜브입니다. 네, 영상을 오랜만에 조금 이제 올려드리는데, 시장이 뭐 그만큼 안 좋았기 때문에 영상은 조금 제작하는 게 좀 느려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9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10월 달, 그 다음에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시장이 어제 전 그저께까지만 하더라도 저번 주 금요일이죠. 시장 자체가 너무나 안 좋았어요. 그래도 계속 꾸준하게 수익을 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희 같은 경우가 이제 상한레이더 공방에서 말씀드렸던 바로 이런 종목들, 그쵸? 네, 보시게 되면 9월달에 시장이 안 좋을 때도 계속 꾸준하게 수익 냈습니다. 저희. 네, 그쵸? 네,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요, 여기 이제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이에요, 여러분들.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께 조금 매매하기가 어렵다, 초보다, 내가 주린이다 이러시는 분들은 손쉽게 조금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지금 이렇게 수익이 나왔던 종목들 매일 단타로 수익을 내는 겁니다. 단타로 수익이 나왔던 종목들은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공부방에서 알려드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보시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셔가지고 단타 포착해 보시면 매일같이 저희가 수익 냈던 이제 내용들 여기 다 올려드렸거든요. 네, 여기 다 올려드렸어요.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자면 매수 타점, 그 다음에 수익 나왔던 수익 인증 부분들 이런 것들을 다 올려드렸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조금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이러한 부분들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시면 네, 저희가 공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방에 들어오셔서 네, 바로 이러한 매매법들을 조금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같은 경우는 희림이거든요. 희림인데 희림이 장중에 7%까지 올라갔죠. 7%까지 올라간 상황에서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게 되자면 분봉상, 3분봉상 어떠한 패턴이 나왔냐면요. 1차적으로 주가 눌려놓고 나오고 박스권 나왔죠. 그 다음에 박스권 상단 돌파하면서 추세가 강하게 끌어올려지는 이러한 자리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 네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모두 다 수익을 낼 수 있는 네, 이러한 방법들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희가 이제 이 11월 3일날 A 프로였거든요. A 프로. 최근에 종목들 11월 3일날 A 프로였는데, 이때죠, 이때. 저희가 이날 11월 2일날 들어갔어요. A 프로 같은 경우는. 11월 2일날 들어갔었는데, 얘도 보세요. 어떠한 경우가 나왔냐면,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분봉에서 이런 박스권 자리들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때 강한 시세가 나왔어요. 그쵸? 또 한 차례 이제 시세가 안 죽고, 네, 박스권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시초가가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이런 자리들 발생을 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즘 트렌드가 어떠한 트렌드냐면 이런 자리들이 많이 나와요. 즉 어떤 거냐, 요즘 이제 낙폭과대 종목들이 많거든요. 지금 보시게 되자면 뭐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올라갔던 종목들이 이렇게 낙폭과대 종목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나서 낙폭과대 이후에 21선을 돌파하면서 고개를 들어버리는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. 요즘 패턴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요, 분봉상에서, 즉 이런 분봉상에서 박스권을 만들어 주고요. 네, 그 다음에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시세를 주고요. 또 박스권 만들어 주고요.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시세를 주는 이러한 자리들이 반드시 나오게 돼 있거든요. 이러한 종목들 요즘 트렌드에 맞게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충분하게 수익 구간들 매일같이 단타로 수익 낼 수 있는 수익 구간들을 잡아가실 수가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늦지 마시고 이런 종목들 잡는 방법은요, 딱 한 가지예요. 네, 내가 정말 주식을 매매한 지 얼마 안 됐다 하시는 분들, 네, 분명하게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또는 내가 그 진짜 종목은 에코프로밖에 몰라요 하시는 분들, 네, 또는 나 매매한 지 한 달, 두 달밖에 안 됐다 하시는 분들, 이러신 분들은요, 네, 조금 도움을 받으시면 좋아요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, 네. 도움을 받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어렵지가 않은 거고, 제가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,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, 이거는. 네, 돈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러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는 게 모두 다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혹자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이거 돈 받는 거 아니냐? 아닙니다. 여러분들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셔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, 네, 또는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다운 받으실 수 있거든요. 다운 받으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올려드렸어요. 다운 받을 수 있는 링크. 뭐 안드로이드, 아이폰 둘 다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 링크 클릭하신다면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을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, 다운 받으시고요. 회원가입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안 뜨는데 회원가입 해주시면 돼요.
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, 바로 오셔가지고 이러한 부분들까지 공방까지 제가 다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공방 들어오셔서 이렇게 매매 타점들 공유 받으시고 여러분들도 수익으로 종목들을 잡아가시면 되지 않을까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시장은요, 항상 뭐 떨어지는 시장도 있고요, 반등이 나가는 시장도 있고요, 아니면 옆으로 횡보가 나오는 시장들도 반드시 있어요. 그쵸? 크게 이 세 가지 시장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이 세 가지 시장에 분명하게 맞는 매매법들이 따로따로 있습니다. 네. 뭐 올라가는 시장에서는 뭐 돌파 매매가 더 잘 먹힐 수도 있고, 계속적으로 뭐 10월달, 11월달 같이 계속적으로 9월달처럼 이렇게 하락하던 시장 있죠. 하락하던 시장. 네. 보시게 되자면 지수. 네, 지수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지수 차트 여기 있다. 네. 자, 지수 차트를 보면요, 계속 떨어졌잖아요. 그쵸? 네, 8월달, 9월달부터 9월 중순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떨어졌어요. 그쵸? 네, 계속 떨어졌습니다. 이런 시장에 다 맞는 매매 방법이 있어요. 저희가 이거 9월 13일 보세요. 시장 떨어질 때부터 계속적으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는 이런 하락장에서 맞는 매매 방법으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런 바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, 또 지금 올라올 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는 반등이 나올 때 매매할 수 있는 매매 방법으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런 수익 구간들을 잡아갈 수가 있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런 하락 장세 또는 이런 반등 장세 또는 이런 횡보 장세 모두 다 매매하는 방법이 조금 틀려야 됩니다. 한 가지만 고집하시게 되자면 이런 하락 장세에서는요, 돌파 매매가 쉽게 안 나와요. 그렇죠? 그리고 이런 반등 장세에서는 눌림 매매가 또 쉽게 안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각자에 맞는 매매 방법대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, 이런 매매 방법들이 없다, 나는 이런 매매 방법을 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바로 저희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, 네, 꼭 들어오셔야 된다. 이렇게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늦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내일도 잡아야 될 종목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 종목도 조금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. 이거는 모두 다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공부방에서 네, 매수 타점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늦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이런 부분들 잡아가시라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